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영웅 사랑은 늘 도망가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가요무대의 탑식스 재결합 무대, 영탁 논란으로 취소, 임영웅 함께 무대 마지막 기회 놓쳐 무슨 일이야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앞서 연예계에서는 탑식스가 올해 말 가요무대의 재회 무대를 가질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탑식스의 전속 계약이 종료되고 멤버들이 각자의 활동에 참여하기 시작한 지 이 개월이 지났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로 콘서트가 취소되면서 멤버들이 가요 무대에서 재회한다는 소식에 팬들은 설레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무대 녹화를 일주일 앞둔 시점에서 영탁의 음원 사재기 논란이 불거지면서 케이비에스는 탑식스의 녹화 참여를 주저하게 됐습니다. 임영웅도 케이비에스 측을 많이 설득하며 모든 것이 진정되는 다음 달로 녹화 일정을 연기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케이비에스는 영탁의 등장이 가요무대 같은 오랜 프로그램의 평판에 영향을 미칠지 여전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재결합 무대가 취소되자 임영웅을 비롯한 멤버들은 모두 속상해했습니다. 임영웅은 올해 마지막 무대를 함께할 기회를 놓쳤지만 너무 슬퍼하지 말길 바란다. 내년에는 꼭 성대한 상봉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연중 라이브에서는 올해로 사망 칠 주기를 맞은 고 김자옥의 배우 인생을 되돌아본다. 이어서 한강뷰는 기본, 호텔급 서비스까지 스타들이 선택한 억소리 나는 상위 일 퍼센트 드림 하우스를 차트를 달리는 여자에서 소개한다. 더불어 알고 보면 깜짝 숨겨진 황금 인맥을 자랑하는 스타들의 반전 이 년 탑파이브가 공개되는 연중 이슈와 어마어마한 캐스팅 라인업을 자랑하는 에스에프 스릴러 드라마 배우들과의 웃음 가득한 만남까지 풍성한 소식들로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할 예정이다. 월타임 레전드에서는 가을이면 생각나는 고 김자옥의 찬란했던 배우 인생을 되돌아본다. 십 대 때부터 배우의 길을 걷기 시작한 고 김자옥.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드라마 심청전에서 주인공의 자리를 꿰차며 연기력과 스타성을 인정받기 시작했는데 씨에프만 열네 개를 섭렵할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얻었지만 성공 뒤에는 감추어진 큰 슬픔이 있었다고. 그리고 대장암 투병 중에도 연기를 향한 열정을 놓지 않았던 만년 소녀 배우 고 김자옥. 언제나 찬란했던 고 김자옥의 배우 인생이 월타임 레전드에서 공개될 예정이다. 그리고 차트를 달리는 여자에서는 상위 일 퍼센트 선택, 그들이 사는 세상, 스타들이 선택한 억소리 나는 최고급 아파트가 공개된다. 칠 년 연속 최고가를 기록한 아파트에 사는 스타부터 전용 차고와 엘리베이터를 갖춘 아파트를 선택한 스타, 육성급 호텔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파트에 사는 스타까지 없는 것 빼고 다 있다. 모든 걸 갖춘 스타들의 드림 하우스가 공개될 예정이다. 과연 일 위를 차지한 스타는 누구일지 이날 방송에서 확인 가능하다.